양꼬치용 고기에 양고기가 없네요. 거의 고기와 양지방만 들어있네요. 양지방 맛에 샤브샤브 고기라 씌어있어요. 내용물에 양고기는 없어요. 중국의 샤브샤브 양고기 양꼬치는 양고기가 없어도 된다. 오리고기가 양고기보다 비싸지. 양머리를 걸고 오리고기를 파네. 두 발 달린 양도 일종의 양고기이다. 솔직하게 재료를 말했으니까 안심할 수 있잖아. 쥐고기 공급량이 어마어마하네요. 한류를 막아라고 선동하는 그녀는 이천구 년 생 틱토커입니다. 구독자가 천이백오십삼만여 명입니다. 그녀는 오월 십삼일 싱가폴 블랙핑크 콘서트에 갔다 왔다고 틱톡에 올립니다. 싱가폴 블랙핑크 콘서트의 가격은 육백 싱가폴 달러, 한화 오십구만 원 였는데 암표 가격은 팔천사백 싱가폴 달러, 한화 팔백이십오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중국인들이 그녀를 비난하자 그녀의 팬들은 블랙핑크는 중국 아이돌인데 뭐 어떠냐며 쉴드를 쳤습니다. 동영상에서 그녀는 리사의 캐리어 타기도 흉내내며 즐거워합니다. 그녀는 싱가폴 콘서트 티켓 인증도 하였습니다. 한류를 막자고 외치는 많은 중국 연예인은 그것이 돈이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독일 여학생이 칭다오 독일 맥주 축제에 참가한 경험에 대해 말하고 있네요. 참가하기 전 그녀는 독일의 맥주 축제와 비슷할 거라고 처음에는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비극은 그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칭다오 독일 맥주 축제에서 판매하는 독일 맥주는 그녀가 본 적이 없는 독일 맥주 브랜드였다고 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해서 현장에서 판매하는 독일 맥주를 주문해서 마셨답니다. 반주도 먹어야 하니까 한 개에 십오 위 안 하는 양꼬치를 다섯 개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그녀가 마신 독일 맥주는 신맛이 강했습니다. 그녀가 먹은 양꼬치는 양고기 맛이 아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독일 맥주와 양꼬치를 먹고 나서 설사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나중에 그녀는 지인들에게 물어보니까 칭다오 현지인은 칭다오 독일 맥주 축제에 놀러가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외국인과 외지인만 칭다오 독일 맥주 축제에 놀러간다고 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네티즌들이 쓴 댓글을 보도록 할게요. 쥐고기네.
쥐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것은 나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여우와 너구리를 키워서 모피를 채취하고 남은 고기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사만 진짜고 나머지는 가짜입니다. 중국에서 그것은 모두 정상입니다. 독일 여자가 이해를 못할 뿐입니다. 중국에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하면 독성 분유 사건을 떠올리면 모든 것이 합리적입니다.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요. 감히 중국에 가서 음식을 먹나요? 바로 그거야. 이게 특색이지. 어디 진짜가 있겠습니까? 나의 경험은 최악입니다. 모두 가짜예요. 외지인과 외국인에게서 돈을 벌려고 하는 수단입니다. 나는 지인이나 친구들에게 칭다오 독일 맥주 축제를 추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에요? 일본 오키나와에 놀러온 중국인 남녀들이 차량 가격 팔천만 원 이상의 고급 지프를 렌탈해 바닷물 속에 지프를 몰고 들어가 동영상과 사진을 찍는 모습입니다. 렌탈한 중국인 남성은 렌탈 회사에 말없이 차량을 반납하고 귀국해 버렸습니다. 이후 차량 렌탈 회사는 렌탈한 중국인 남성과 연락을 취하려 했으나 중국인 남성은 잠적했습니다. 신생 전기차 제조 회사의 큰 판매 딜러 중에 하나가 운영하던 판매점과 에이에스 수리센터를 갑자기 모두 폐점하고 잠적을 했습니다. 해당 판매점에서 전기차를 구매했던 소비자들이 그 사실을 알고 구매한 전기차를 구매 취소하고 환불받기 위해 판매점과 에이에스 센터에도 몰려갔지만 모두 허탕을 쳤습니다. 급기야 사실 확인을 위해 생산 공장에 전기차 구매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 딜러는 십일만 대의 전기차를 판매했는데 인도된 전기차 수량보다 인도되지 않은 전기차 수량이 더 많습니다. 생산 공장에 몰려간 전기차 구매자들이 더욱 깜짝 놀란 건 자기들이 구매한 전기차 모델의 생산이 중단된 사실이었습니다.
생산을 중단한 모델이 판매된 거에 대해 해당 모델 구매자들은 전기차 회사의 본사와 판매 딜러를 모두 고소하려고 하지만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건축된 지 십일 년 된 이십삼 층 아파트가 건축법 위반으로 철거 명령을 받고 철거를 시작했다. 포크레인 두 대가 하루에 일 층씩 철거를 했다. 옥상에는 총 네 명의 근로자가 일했다. 포크레인 기사 두 명, 신호수 한 명, 물뿌리개 한 명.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일했으며 지상에 내려와서 점심 식사는 열두 시부터 먹었다. 두 대의 포크레인은 매일 약 삼십팔만 육천 원어치 디젤유를 사용했다. 하루에 열여섯 통을 사용했다. 건물의 전기를 끊었기 때문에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였다. 두 명의 포크레인 기사는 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다. 땀을 쥐게 하는 고층 철거.
你十万块钱让一个很丑的男生亲你一口，你会愿意吗？愿意，愿意，非常愿意。现在马上有吗？马上我就给他。
그녀는 중국 돈 십만 위안, 한화 천팔백칠십만 원을 주면 어떤 남자와도 키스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네요.
Oh my god.
그녀는 자기에게 돈을 아낌없이 쓰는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합니다. 돈이 있는 남자면 남자의 나이는 상관이 없다고 말하네요. 그녀는 자기는 예쁘고 공주라서 남자들이 그녀를 함부로 대한 적이 없다고 말하고 있네요.
It's a stone.
얼굴이 차은우 같아도 남자가 돈이 없으면 그녀는 정말 그 남자를 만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만나던 남자가 가난해지면 바로 헤어질 거라고 또 말합니다. 남자가 그녀에게 오천만 위안, 한화 구십삼억 원을 주면 그녀는 일평생 다른 남자는 만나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네요. 남자가 그녀와 결혼하고 싶으면 그녀에게 이십구만 위안, 한화 오천사백만 원을 주면 그녀는 그 남자와 바로 결혼할 수 있다고 말하네요.
This stone.
여행용 캐리어를 끌고 숙소로 들어가는 두 남녀. 중국계 여행객인 이들은 지난달 육 일부터 이십오 일간 공유 숙박 플랫폼을 통해 이 독채 숙소를 예약. 계량기에 찍힌 가스 사용량은 육백사십오 루베, 평소의 다섯 배가 넘고 이들은 머무는 동안 물을 백이십 톤 넘게 사용했는데 이 양은 이렇게 물을 쉬지 않고 육 일 내내 틀어놔야 쓸 수 있는 양이다.
집주인은 고의성을 의심하고 있다. 예약 플랫폼인 에어비앤비 측에 중재를 요청했지만 기물을 파손한 것도 아니어서 이용객과 직접 해결해야 한다는 답만 돌아왔다. 이들은 출국한 뒤 연락도 닿지 않아 협의할 방법도 없는 상황이다. 적외선 감시카메라에서 조명을 켜고 몰래 볼일 보려는 여성에게 경고합니다. 여자는 놀라 도망가네요.
버스가 종점에 도착했는데 내리고 말고는 자기의 자유라고 당당하게 기사와 실랑이를 합니다.
到站了，一下车了，为什么不下？
我不下，我不想下，我不想下，我就不想下。
为什么不想下？到站了已经。
到站了关你什么事？
到站了你就要下车了嘛？
我不下车关你什么事？
你在车上不关我的事，关谁的事啊？
那你想怎么样？
那我要你下车了，到站了，
不下。
那你打算要你打算要干什么呢？
你打算要干什么？
那我们到站要下班了。
我下班下你的班。
哎，我下班下班，那你坐在车里干什么了？你要推车推车里车上的钱啊，呃，推推 了。
이 여자가 말하는 논리를 도저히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你 想偷车里什么东西啊？
머리가 이상한 것 같네요.
那这个车就值钱嘛？
我怎么偷啊？
怎么车钥匙在这里，钱在这里呢？人家下车都要下车了，你下车你不下车，
那你让我抽好了吗？
我让你偷啊？你是谁啊？我让你偷啊？
是你说我要抽的，
那到站了下车嘛？
我就不下。
那不下你要干什么？
你管我干什么？
我管你，你在我车上我不管你，我管谁啦？
你耍老几？
我不说了，我就一个驾驶员而已，我不说老几。
기사에게 내가 뭔데 자기 일에 왜 상관하냐고 말합니다.
这个人也不知道，不是脑子不对还是哪里不对呢？
지하철 안에서 여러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역시 당당하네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립니다.
一个二个来看啊，伸过去过后整的尽都是垃圾，真的够了。
줄을 서지 않고 새치기를 합니다. 급기야 보다 못한 사람이 새치기를 하지 말라고 뒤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새치기를 하는 사람들에게 못하도록 대놓고 소리를 지르라고 알려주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에서 중국이 일본에 영 대 칠로 완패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 엄청 화가 났습니다. 그 마음 정말 이해가 가네요. 중국 네티즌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要脸不要脸啊！丢死人了！操！七比零，七比零啊！
참, 우리가 남 걱정할 때가 아니군요. 어제 팔레스타인전 잘 보았습니다. 오랜만에 고구마 스무 개 잘 먹었네요.